꼭지 쪽 이렇게 평행하게 만들어서,
음.
이것도 방법이 있어요. 근데 손에 안 익으니까 잘 하기 힘들겠지 처음에는. 근데 방법이 있어요. 여기 딱 보면 이쪽 손은 손목을 움직이면 안 돼. 왼손은 여기는 무조건 이렇게만 올려요. 이렇게 깎을 수 있게 공간을 두고 여기 꼭지 쪽에 엄지손가락을 넣고 이렇게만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움직이면 오.
이렇게만 돌리는 거예요. 절대 이게 깎는다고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 안 돼.
얻었어. 이게 막 이렇게.
이렇게만 돌리고 칼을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살며시 잡아서 엄지는 칼날 쪽에 놓고 중지를 축으로 해가지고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돌리는데 이 손목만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근데 처음 하면 이게 안 익숙해서 잘 안 될 거예요. 자, 잘 보세요. 한 번 이렇게 길을 내준 다음에, 길을 한 번 내줘야 돼요. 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요.
우와.
이렇게 길을 내준 다음에
와. 칼 잘 들어야겠네. 맞아.
천천히 해도 정확하게 이렇게 돌려주면 돼요. 지금 보면 잘 보세요. 안 보고 돌아가지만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여기를 움직이면 안 되고 처음에 할 때 이렇게 이렇게 해버려. 이렇게. 그러면 여기를 다 잘라버리고 막 이래야 되거든. 이쪽만 움직이는 거예요. 이쪽만.
교수님, 칼에 날이 없어도 되나요?
호텔 가도 잘 안 돼서 계란 같은 걸로 이렇게 연습을 해요. 계란이 둥그니까 면만 닿게 요 면이 닿는지 연습을 이렇게 하고, 그리고 아침에 오면 뭐 American breakfast 같은 거 낼 때 포테이토 많이 내잖아요. 그죠? 감자가 울퉁불퉁한데 그걸 깎아야 되니까 깎는데 면을 매끈하게 하기 위해서 깎으니까 매일 아침에 깎아요.
아,
호텔 가면 양식당에 있던 뷔페 음식을 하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중에 숙달이 되거든요.
와, 이쁘다. 나.
잘 안 되겠지만 사과도 이렇게 조금 이따 한 번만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했을 때 돌려가 씨 부분만 이렇게 제거를 하고
우와.
정확하게 하면 되겠죠. 자, 반쪽이에요. 반쪽. 반쪽을, 자, 칼을 이게 얇게 쓸면 좋은데 혹시나 뭐 얇게 못 쓸 것 같으면 일정한 두께로, 조금 도톰하더라도 일정한 두께로 이렇게 쓸 수 있죠.
네.
네. 자, 끝까지 이렇게 씁니다.
자, 마지막까지 이렇게 썰어서, 자, 이렇게 쓸면 모양을 이렇게 낼 수가 있어요.
우와.
근데 쪽 부분으로 이렇게 조금 모은 다음에 여기다가 자, 이렇게 꽂았어요. 꽂고 난 다음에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펼쳐요.
예쁘다.
완전 개방이다.
쭉 올라간다.
자, 이렇게 펼쳐요. 그죠? 나중에 배 모양을 만들면 배 앞에 파도같이 이렇게 보이게 이렇게 놓을 수가 있죠.
우와, 이쁘다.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줘도 되고 뭐 한 바퀴 돌려도 되고, 여기 있는 것처럼 위에다가 토마토 같은 걸 꽂아서 꼭지 모양이 좀 그렇잖아요, 그죠? 이렇게 모양을 내도 됩니다. 이해했지? 어떻게 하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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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해보는 거야. 그 다음에 반쪽이 남아있죠. 자, 반쪽은 한 반보다는 조금 더 크게 3분의 2 정도 안쪽이 썩었다, 그죠? 그 다음에 안쪽을 이렇게 파냅니다. 여기 설 수 있게, 설 수 있게 배 모양을 만들 거야. 이렇게 설 수 있게 한 다음에, 자, 여기 안쪽을 <clears throat> 자, 여기 이렇게 끊어져야 돼. 하나 끊어졌죠? 그 다음부터 이렇게 냅니다. 이렇게 끊어진지 확인하고, 끊어졌는지 확인하고
그러다 너가 해준 거야.
이렇게 돌려요.
내 미소가 아무도 안 보는 거
자, 지금 세 번 냈어요, 그죠? 세 번. 양쪽을 내니까 이게 너무 많이 들어가 버리면 반대쪽에 낼 때 어떻게 되겠어요? 많이 들어가 버리면 네, 끊어지고 이렇게 되죠.
끊어져.
그렇게 안 되게 서로 딱 만나서 이렇게 분리가 되는지 확인만 합니다. 그래서 최소한 한 4번 정도 이상, 더 가늘게 낼 수 있으면 더 내도 괜찮아요. 좀 내가지고 마지막은 옆부분을 이렇게 손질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제일 마지막 한쪽만 남기고 이걸 빼가지고 반을 그냥 잘라요.
응.
자, 자른 다음에 위에다 다시 올립니다. 자, 올린 다음에 위에서부터
음.
응.
이렇게 펼쳐요.
우와.
자르면 되니까 별로 어렵진 않죠, 그죠? 이렇게
어, 이쁘다.
우와.
모양 같이 만들었어요.
대박.
레고 같아.
자,
대박.
별로 우악할 건 아닌데. 자, 그런 다음에
야, 우리가 다른 거 한국은 제일 잘한다.
좀 남아있잖아, 그지? <clears throat> 자, 요거를 조금 도톰하게 한 2개 정도 썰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자, 도톰하게 썰어요. 그 다음에 자, 도톰하게 썰어서 이렇게 밑부분은 조금 크게 하나 남겨요.
음.
이렇게 뭐 돈 모양 비슷하게 만들어요. 만든 다음에 하나는 이렇게 꽂아요.
오,
간단하지? 그 다음에 하나는 보세요.
와,
아까 이건 도톰하게 했는데 조금 가늘게 깎아내요. 이렇게 하나 깎아내고 뭐 더 깎아도 돼. 두 개 정도. 들고 하기 좀 불편하면 놓고.
음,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좀 넓어야 돼요. 면이. 여기 꽂고 안쪽에 여기 꽂고, 얇으면 이렇게 굽어지겠죠. 여기 꽂고 이렇게 꽂아서
음.
이렇게 꽂아서
와,
음.
와, 개쩔 만들어지네.
쉽지? 그래서 파도가 있으면 파도 옆에다가 나중에 과일 같은 거 할 때 걸쳐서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
와,
절정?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 그죠? 자른 다음에
아, 선생님.
위쪽 아래쪽을 커팅을 하고, 야채하고 사과를 이렇게 얇게 쓸 수 있지, 니들. 얼마만큼 얇게 쓸 수 있어? 얇게 쓸 수 있지.
음.
얇게 쓸어야 돼. 얇게. 자, 이거 한쪽으로 굽지 말고 이렇게 썰어 놓습니다.
교수님의 두께 만들자.
일직선으로 내려서 넷,
아, 저 어떻게 했어?
왜 내가 칼을 펴지 않았어?
넷, 다섯.
안 들고 끝났잖아. 나 끝났잖아.
칼이 안 들면 안 되니까 칼 좀 잘 들게 해서 내리는데 일자로.
야술이 야술이
잘못하면 이렇게 굽지, 그지? 늘. 잘못하면 이렇게 굽어. 굽어지면 안 되고 그대로 평행하게 내려와야 돼. 씨가 있잖아요, 그죠? 씨를 제가 안 했어요. 씨가 보일랑 말랑 할 정도로 보여도 되니까 그만큼 내려와야 돼. 이렇게.
아, 면도 만들지.
음.
제일 마지막 것만 놔두고 이렇게 다시 원래대로 챙겨요.
응?
원래대로 챙겨요.
몰랐는데?
챙긴 다음에 자, 여기에서
연기가 있다.
열십자로 잘라요. 그대로.
음.
이렇게 여기까지 자르면 안 돼. 자, 그대로 이렇게 해서 위에다 올려요.
응?
올렸어요. 그죠? 조각칼 했지?
네.
이게 사면이니까 옆으로 펼칠 건데 요 한 면 바깥으로 넘어가면 안 돼. 그럼 옆에 이제 방해가 되니까 여기서 살짝 놓고 끝으로 살짝 찍어서 살짝 트는 거예요. 이렇게.
우와. 오, 대박.
음,
다 잘려져 있으니까 틀면 이렇게 틀리겠죠, 그죠?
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살짝 틀고 찍어서 이렇게 살짝 트는 거예요. 이렇게. 획획 돌아가게 하지 말고 이렇게 살짝 틀어요.
나그네,
따뜻하다.
이렇게
나그네.
할 수 있겠지? 자, 다시 틀어서
우린 이미 슬라이스밖에 없어요.
요 면이 벗어나지 않도록 할 수 있겠죠?
네, 네.
일장력으로. 밑부분은 안 잘랐으니까 이렇게 돌려서 옆으로 안 넘어져요.
야.
그래도 많이 이렇게 많이 비켜 해도. 자, 이렇게 해서 밑쪽은 지금 안 잘랐으니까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 있겠지?
음,
뭐 못하진 않겠지?
음,
왜? 아, 요거. 자, 요거는 원래는 씨를 이렇게 제거해주고,
음.
씨를 제거해줬어요. 자, 제거해주고, 잘 보세요. 바깥쪽을 양쪽 자르고, 요거는 반을 이렇게 자르면 안 돼. 횡으로 잘라요. 횡으로. 횡으로 잘랐어요. 이렇게. 자른 다음에 어디를 모양 내냐면 여기랑 여기를 모양 내요. 여기랑 여기. 여기. 잘 봐야 돼. 여기, 여기.
네.
그래서 여기를 모양 낼 거니까 돌려서 조금 가늘게. 제가 9번 했어요. 이쪽 9번. 낸 다음에 원래대로 딱 만들어 놓고 여기 냈어요. 어딘지 알겠지? 자, 여기도 돌려서 여기. 7, 8, 9번. 9번 냈어요. 딱 낸 다음에 원래대로 여기. 뭔지 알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자, 모양을 냈으면 자, 이제 여기서 위로 올릴 거예요. 올리면서 옆으로 살짝
아니,
오.
와,
조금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와, 진짜 예쁘다.
오, 좋다.
돌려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원래대로 놓은 다음에 올려서 뒤로 밀고.
어,
이게 너무 옆으로 눕혀 놓으면 안 되겠죠, 그죠?
우와.
이렇게 밑쪽은 덜 잘렸으니까 그대로 이렇게 놓을 수 있게.
음,
음.
안 어렵겠지? 어려운 거는 칼을 여러분들 안 써봤기 때문에 이렇게 세밀하게 좀 작업하기 좀 그런 게 있고, 그 외에는 할 수 있어요. 지금 요거 했어요, 그죠? 이제 보면 알겠죠, 그죠? 책에.
음.
자, 그 다음 요거.
오, 이거
우와.
아이고,
봐.
이거 쉬워. 이게 제일 쉬워.
이거 뭐,
제일 쉬워요.
쿠키다.
어?
자, 요거는 반을 잘라요. 지금 제가 한 거 보고 책 보면 이해하겠죠, 그죠? 이해 못하겠는 사람
이해는
이해하겠지?
머리로 이해가,
머리로 이해 안 돼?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손이 안 따라지.
자, C 부분을 이렇게 제거를 하고,
이거 해줬어.
자, 요거는 원래 책에는 한 개씩 한 개씩 만드는데 제가 반 개 가지고 한 개씩 한 개씩 만들게요.
우와.
반 개 가지고 블록같이 만들고 이렇게 만들고. 자, 우선 먼저 이렇게 위쪽 아래쪽을 잘라내고, 칼 있잖아요, 그죠? 자, 한 두께를 한 1cm 정도로 이렇게 모양을 내요. 일정한 간격으로.
약간 속옷 같아.
아니, 재밌다.
뭐 같다고? 뭐 같다 그랬어? 자, 이렇게 일자로 쭉 모양을 내요. 두께가 좀 비슷해야지 저렇게 블록도 일정한 사각형이나 정사각형 같이 그렇게 보이겠죠. 이렇게 낸 다음에, 자, 이렇게 냈잖아요. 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잘라요.
어,
자, 이렇게 잘랐어. 자, 여기 자르는 거예요. 알겠죠? 1번.
시간 보였어.
지금 여기 보면 <clears throat> 그래, 그 전날 술 많이 먹고 이러면 안 돼. 알겠죠? 수전증 있으면 안 돼요, 절대. 자, 옆부분을 비스듬하게 지금 홀수로 이렇게 잘라냈어요. 1, 3, 5, 7, 9. 그 다음 거는, 그 다음 거 못 자르겠어요?
2, 2, 4.
예, 2, 4.
2, 4, 6,
응?
80,
나 그냥 학생.
8, 9, 10, 10 잘랐어.
10.
요렇게 하는 거야.
아, 수작업이구나.
어렵다.
어려워? 야, 이해했어 못했어?
와,
자, 그 다음번은 뭘 어떻게 하겠어 그러면?
손이 제일 많이 가.
1, 3, 5, 7, 9 하겠지? 1.
네.
자, 이 부분을 돌려서 1, 3, 5, 7, 9, 11.
5, 7, 9.
요렇게.
우와.
아, 네.
확실히 알겠지 이거? 쉽잖아 이거 정도는. 자, 요렇게 해서 하나 만들고 반 개짜리로 이제 옆에 보면 좀 틀린 모양이죠.
네.
저 옆에 모양은 여기를 요렇게 잘라요. 또 반.
응?
너무 수작업이야, 너무.
정사각형 모양을 위에서 사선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잘라요.
응.
자, 자른 다음에 칼을 이렇게 한쪽만 내요. 한쪽만. 여기만 잘라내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한번 보면은 이해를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쪽만 이렇게 잘라냅니다. 다른 선을 잘라버리면 안 되고 이렇게 하나 잘랐어요.
아, 이유를 놨다.
어,
이제 앞에 하나.
민감한.
한 개만 더 해볼게요. 한 개만.
어,
똑같이 사선으로 이렇게 잘라서
어,
그만. 어, 참아.
사과나 이런 것도 보면 이해를 하겠잖아. 그죠?
음,
자, 이렇게 해서 한쪽만,
아, 이건 빠르다.
한쪽만 이렇게
음.
한쪽만. 이게 자르다 보면 조금 깊이 들어가더라도 한쪽에 있는 부분이 다 잘리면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와.
이렇게.
어,
가능?
이해 못한 사람 없지? 나중에 이거 뭐 모르겠다 하고 이러면 안 돼. 책에 다 있어. 이렇게. 그지? 100% 이해했지?
어,
자, 그리고 한 가지만 더 할게요.
어,
여기 보면 다른 것도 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토끼.
신기해. 사과 하나만 줘.
교수님 혹시 그 책에 토끼는 없나요?
토끼 모양도 있어.
아, 진짜요?
모양 내고 이런 게 있어.
와,
보고 그거 같이 만들면 돼요. 자, 3개 정도만 쓰면 되니까 여러분들이. 자, 마지막은 여기 있는 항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요거 많이 쓰잖아. 많이 가운데 이렇게 모양을 내니까.
오,
귀엽다.
자, 저거는 사과를 반 개 가지고 해야 되는데 반 개 가지고 해볼게요. 반 개 가지고.
네.
책에는 한 개 가지고 해놨어요.
음,
한 개 가지고 해놨으니까 한 개 가지고 해볼게. <laughs> 잘 모르겠다 하고 이러면 안 되니까. 자, 여기 밑에 보면 밑쪽을 이만큼 커팅하면 돼요. 요거 머리 만들 거예요.
음.
이렇게 남기고, 우리가 아까 배 모양 만들 때처럼 위쪽부터 만드는데 여기를 다 끊어진지 확인해보고, 그리고 좀 비스듬하게 만들어야 돼요. 위로 세울 거니까. 이렇게 두 번 끊어졌는지 확인해보고, 세 번. 한쪽으로 깊이 들어가 버리면 이게 엇갈려서 깊이 들어가 버리면 다음 거 자를 때 잘려버려요. 그죠?
네.
그래서 요만큼 들어갔으면 반 정도 들어갔다는 걸 감으로 딱 보고 잡고, 반대쪽도 반 정도 넣어서 딱 떨어진지 확인해보고, 최소한 한 4개 이상, 4개 정도 더 할 수 있으면 더 이렇게 해도 돼요.
음,
양쪽을 이렇게 딱 떨어진지 확인해보고, 떨어졌죠? 자, 이쪽도 여기도 이렇게 하나, 둘, 여기 안 떨어지면 안 돼. 다 떨어진지 확인해보고, 셋,
우리가 막혔잖아. 우리도 막 저건데.
3개 이상, 4개까지 이렇게.
붙었네.
자, 이쪽 4개 만들었으면 돌려서도 여기도 이쪽도 4개.
간?
자, 여기 돌려서 여기도 4개 정도. 하나, 둘, 셋. 학생들하고 실습해 보면 이거 안 잘라가지고 나중에 안 된다 그러거든요. 이렇게 딱 잘라서 떨어진지 확인해보고 원래대로 붙여놓은 다음에, 자, 이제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밀어요.
보인다, 대충.
이렇게 옆에 날개도
저돌적이다, 굉장히.
처음부터 너무 크게 만들면 안 되고, 그러니까 작게 만들어서 잘 붙어 있게 여기도 이렇게 밀어서 셋, 넷, 이렇게 모양 먼저 만들어요. 자, 그 다음에 머리 모양. 머리는 보면 하기 보면 머리가 뿌리가 이렇게 나와 있어. 이걸로 그리는 거예요. 위쪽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와서 머리 모양을 조금 크게, 그 다음에 목은 조금만 가늘게 해서 이렇게 내려요. 위쪽으로 보고 있게. 그 다음에 부리를 이렇게 만들고, 머리 모양이 있으니까 머리 모양을 조금 크게, 그 다음에 목 부분에 내려와서 점점 커지게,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요.
우와.
그냥 느낌만 그렇게 만들면, 지금 여기 뭐 후추나 이런 게 없어서 제가 아, 있어? 꺼낼 수 있어?
안 꺼내져?
이거 여기 하는 거 아니야?
위에 따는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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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미안해.
위에.
아,
자, 후추가 있네요. 다행히.
아, 작심으로.
자, 이렇게 아까 이쑤시개로 모양을 내서 돌을 박았어요.
꺼내놓을까?
이렇게.
음,
자, 그런 다음에 이쪽에 여기를 이렇게 꽂은 다음에 다시 돌려서 이렇게 꽂은 다음에 여기다가 살짝 비틀어 가지고 이렇게 꽂습니다.
와. 아.